여러분들의 그 간절한 소망이 오늘 이 자리에서 모두 성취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장비가 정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세 번째도 안전, 그리고 끝까지 안전이 최우선이죠. 주변에 계신 분들께서는 진행 요원들의 안전 주의사항에 따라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꼼꼼하게 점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불 놀이 하실 분들은 나누어 드린 지불놀이 통해 잠시 후에 불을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흥 놀이단 놀이패 풍물패 여러분들께서 풍물패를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역시 흥겹고 흥겨운 우리 소리를 들려주신 장흥 풍물패 여러분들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릉군민 여러분, 동해 푸른바다에 깨끗하게 씻긴 정월 대보름 달을 보면서 새해를 다 함께 축하하고 올 한해도 건강하시고 소원 성취하십시오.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울릉도, 대한민국에서도 달도 가장 먼저 뜨는 울릉도입니다. 갑진년 정월 대보름달을 보면서 울릉군민 여러분의 가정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동해와 독도의 파수꾼, 울릉도 독도 주민들의 건승을 함께 기원합니다. 새해에도 풍년 대여하시고 학생들은 학업 성취하시고 기업인들은 사업 매진하시고 소원 성취하십시오.
예, 곧 달집을 태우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면은요, 어쩌면 지금은 바람이 좀 잔잔하지만 바람이 한꺼번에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은 관계자 외에 조금 뒤에서 관람을 해주시면 바라겠고요. 행여나 안전을 위해서 주변에 계신 안전요원의 꼭 지시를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점화하시는 분들께서는 횃불에 불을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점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옆에 분들께 여러분들의 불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점화가 된 분들은 횃불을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달집에 불이 붙을 때 주변에 계신 분들께서는 큰 함성과 각자의 소원을 큰 소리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울릉 국민의 화합과 단결, 그리고 울릉군 발전의 염원을 담아 달집에 불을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점화!
여러분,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와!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가정에 모두 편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국기를 날리는 반대쪽에 계신 분들께서는 자리를 반대쪽으로, 바람이 부는 반대쪽으로 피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서 많은 분들께서 달집의 소원을 적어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여러분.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시기 바라면서 갑진년 울릉 국민 여러분들의 무궁한 발전과 그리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달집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기분 안 좋았던 액운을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울릉도, 대한민국에서 달도 가장 먼저 뜨는 울릉도. 갑진년 정월 대보름달을 보면서 울릉도민 여러분의 가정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동해와 독도의 파수꾼, 울릉도 독도 주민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새해에도 풍년 대어하시고 학생들은 학업 성취하시고 기업인들은 사업 매진하시고 모든 분들의 소원을 성취합니다. 여러분, 울릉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복이 많으신 것 같아요. 창망한 동해바다 위에 갑진년의 첫 보름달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달집 뒤쪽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오늘 달이 떠오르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오늘 울릉 국민 여러분들께 위해서 준비된 조형물로 제작된 갑진년의 보름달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름달을 향해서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보름달을 보면서 소망을 염원하며 그리고 올 한 해도 열심히 노력한다면 그 소원이 어찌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행사장에 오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조형물에 달을 만들자, 보름달을 만들자라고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내어주신 분이 계신데요. 현재 위원장님 따님이신 박지연 씨, 그리고 직전 위원장님의 따님이신 홍선희 씨가 이렇게 기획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울릉도 하늘 높이 보름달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예, 수전성천 아무리 적은 노력이라도 꾸준히 계속하면 이룰 수 있다. 최하규 울릉읍장님의 바람입니다. 어민들에게는 만선의 기쁨을, 농업인들에게는 풍년의 기쁨을, 관광객들은 청정관광의 기원입니다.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정마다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울릉도 독도 주민 여러분, 갑진년의 새해 정월 대보름달 장흥 달맞이 이 한마당에 성원을 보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소망하신 일들 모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네, 놀이마당을 준비하시느라 애써주신 사동 주민 여러분, 울릉군청, 울릉읍사무소 직원 여러분, 사동 부녀회 여러분, 사동 청년회 여러분, 사동 소방대원 여러분, 사동 체육회 여러분, 119 소방안전센터 대원 여러분, 울릉경찰서 대원 여러분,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자원봉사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주변에서 이렇게 고생해주신 분들께 고생 많으셨다고 우리 국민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활활 타오르는 달집을 보면서 그리고 울릉도 하늘을 지금 떠오른 갑진년의 첫 보름달을 보면서 마음껏 즐겨주시고 소원 빌어주시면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갑진년 올해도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즐기시고 천천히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